오늘이 2022년 3월 9일 대선 날이네요. 대선 날인데 제가 지금 한강에 왔어요. 한강공원 청구 아파트 나들목 앞인데요. 여기 한강에 종일 기름때인지 하여튼 무슨 이런 이 두 띠를 이루면서 이 뚝방 쪽으로 쭉 해서 그냥 흘러내리네요. 이 종종 그러는데 이게 좀 어디서 나오는 거죠? 이 한강관리소 측과 환경부가 무슨 조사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너무 자주 그러는데. 근데 이게 아마 제가 봐서는 저기 위에 있는 그런 뭐 한강 수상관리소인가요? 무슨 선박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정확한지 모르겠지만, 근데 종종 이런 게 보이는데 이게 지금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요. 그렇죠? 뭐 여기 저 보면 보이시나요? 아니 뭐 저 오리떼 같은 것들이 새까만 놈들이 보이고, 저기 보면요 하얀 그 새인데 이게 무슨 새인지 모르겠어요. 그죠? 백로인가요 저게? 기러기인가요? 백로인가요? 기러기 같지는 않고. 저기 보이죠? 저 뿌옇지만은 성수대교 보이시죠? 성수대교, 그렇죠? 네. 그 앞에는 이제 그 뭐 청담동하고 보입니다. 이쪽에는 이제 영동대교가 보여요. 이물질이 아주 심해요. 이물질이. 예? 제가 몇 번을 올렸는데도 이 상황을 한강에 이물질이라서 몇 번 올렸는데도 개선이 안 되네요. 솔직히 말하는 이 공무원이라는 사람들이 정말 아주 그냥 도둑놈 같아요. 일을 하지 않고 남의 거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는 국민의 세금을. 자.